나는 마피아다. 나의 목적은 사십이 시티의 모든 시민들을 제거하는 것. 우선 이 녀석부터 첫 희생양으로 삼아주지.
엥?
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.
다음 날.
다행히 운 좋게 도망칠 수 있었다. 하지만 이 정도로 나의 염원을 포기할 순 없지.
주인님, 군인 말고 다른 사람을 쏴요.
아무리 이 녀석이라도 총알을 두 번씩이나 막아내지 못하겠지.
그, 젠장, 기겁한 녀석. 그만 좀 쏴.
걱정 말게. 내가 반드시 살려줄 테니.
다음 날.
어젯밤도 오늘만큼은 피하지 못할 것이다.
주인님, 의사를 쏴요.
이번에야말로 확실히 끝내주지. 음. 드디어 해치웠다!
그날 밤.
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살릴 수 있었을 텐데. 자네를 살리는 건 내 능력으론 불가능하네. 미안하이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뭐야, 한참 쉬고 있는데. 도둑 녀석인가?
푸잉!
누군진 몰라도 빨리 들어와. 싫다, 이 패턴.
보너스.
주인님은 죽었지만 아직 내가 남아있다. 죽어라, 닌겐! 어?